당신의 뇌는 지금 과부하 상태입니다. 끊임없는 정보, 멈추지 않는 걱정, 그리고 쉴 틈 없는 일정 속에서 우리는 점점 더 피로해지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불안, 수면 부족, 집중력 저하. 이 모든 문제를 단 20분으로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할 방법은 트렌센덴털 명상, TM이라고도 불리는 초월 명상입니다. 이 명상법은 고대 인도의 전통에서 유래했지만 현대 과학이 그 효과를 입증하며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실천하고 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명상법입니다. 핵심은 만트라입니다. 만트라는 특정한 소리나 단어로 반복함으로써 뇌를 깊은 휴식 상태로 이끕니다. 뇌파가 안정되고 마음은 고요해지며 내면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만트라는 단순히 발음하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의식을 초월적 상태로 이끄는 진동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조용한 장소를 찾습니다. 자연 속도 좋고 집안의 조용한 방도 괜찮습니다. 둘째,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꼭 정자세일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몸이 긴장하지 않고 안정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셋째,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괜찮습니다. 그저 호흡에 집중하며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넷째, 만트라를 반복합니다. 옴, 사티아 같은 간단한 소리를 선택해 머릿속에서 조용히 떠올리거나 낮게 읊조립니다. 다섯째, 떠오르는 생각은 억지로 밀어내지 말고 흘려보냅니다. 생각이 떠오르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럴 때마다 다시 만트라로 돌아가면 됩니다. 저항하지 않고 부드럽게 내려놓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섯째, 이 상태를 20분간 유지합니다. 처음엔 시간이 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오히려 짧게 느껴질 것입니다. 명상이 끝나면 눈을 감은 채로 잠시 머물다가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오세요. 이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과 창의력을 높이며 불안과 우울을 완화하고 심혈관 건강까지 개선합니다. 명상을 꾸준히 실천하면 몸과 마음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재훈련되며 삶의 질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단순한 반복으로 얻는 깊은 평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뇌와 마음이 달라질 것입니다. 20분의 명상, 평생의 변화. 지금 당신의 내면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